안녕하세요. 현송 기자입니다. 최근 7년 만에 처음으로 북한의 금강산 샘물이 한국에 들어와서 큰 이슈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를 위해서 노력하신 통일농사협동조합 정익현 이사장님을 연결해서 통일을 위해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들어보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통일농사협동조합이 많은 분들에게 생소한데요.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통일농사협동조합의 정확한 명칭은 남북경청 통일농사협동조합이고요.
네.
그 주 모토는 남북 간 거래는 내수이다 라는 국민적 인식을 확산시키고 북녘의 농수산물을 소비하는 소비자 조직을 지향하고 자임하는 상태로 2013년 10월 5일 날 삼성 코엑스 컨퍼런스 홀에서 남북 경협 기업인들이 모여서 만든 조직입니다.
네. 남북 경협 공동조직이면 국가기관에 등록돼 있는 단체인가요?
예, 저희는 협동조합법에 따라서 서울시 영등포구에 등록된 단체 법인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통일농사협동조합에서 북한과 남한이 같이 농사를 짓는 건가요?
예, 현재는 강화 교동에서 거기가 연백평야가 바로 바라다 보이는 그곳에서 농사를 짓고 있고 내년 봄에는 북녘 땅에 가서 직접 함께 농사를 지을 예정이고요.
네. 네.
또 넓게는 그 중국이나 연해주까지 쭉 농사를 함께 조선 동포들끼리 모여서 짓겠다 하는 게 저희 법인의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아직 북한에 들어가서 농사를 져본 적은 없는 거죠? 현재까지는.
예, 저희가 2013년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시기라 아직 들어가서 농사는 지어본 적이 없어요.
네. 네, 그러면 한국에서 농사를 이제 교동에서 지으셨다고 하셨는데, 거기 땅 부지는 한국에서 매입을 하신 건가요?
매입은 아니고요.
네.
취지에 동의하는 그 토지주들이 무상으로 임대해줘서 연백평야를 쳐다보면서 농사를 지었어요.
네. 아, 그러면 그거는 2013년부터 시작한 거예요? 거기도?
그거는 2014년부터.
아, 2014년부터요.
예, 예.
네, 그럼 거기서 이제 농사를 짓고 나서 수확한 농산물을 어떻게 하나요?
저희가 봄에 옥수수 농사를 지어서 그거는 농사 지은 사람들을 서로 나누어서 먹었고, 요번에 여름 농사로는 강화 순무 농사를 지었어요.
네, 네, 네,
그 강화 순무는 원산이 황해도였고 거기서 피난 오신 분들이 종자도 가져오고 농사 방법도 북녘의 그 방법대로 농사를 지어서 저희도 그대로 농사를 지어서 요번에 김장까지 다 담궜어요.
네. 그러면 지금 조합원 수는 몇 명이나 되나요?
조합원들은 2010년부터 5.24 대북제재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조합원을 확대를 안 하고 현재 한 80에서 100명 정도가 조합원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통일농사단이라 해서 조합과 연대하면서도 조합원은 아닌 고 통일농사단이 한 100여 명 되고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예.
그럼 그 통일농사단은 활동을 한국에서만 하나요? 아니면 북한은 아직 못 갔지만 또 중국에서도 하고 있나요?
이제 통일농사단은 주로 실천활동, 통일과 관련한 실천활동으로 8.15 민족공동행사나 개천절 민족공동행사, 그 다음에 이제 농사를 실제로 북녘에 가서 지을 때에 같이 가서 농사 지을 사람들, 이렇게 되는데요. 통일농사협동조합이 인도네시아에도 지부가 있고 중국 장백이나 연변에도 지부가 있고, 그리고 우리 이사 중에
네, 네.
미국에도 두 분 계셔요. 등기이사.
그분들이 미국에서도 활동을 좀 하고 계신가요?
예, 한 분은 AOK라고, AOK 정현진 대표가 저희 이사고요.
네,
또 한 분은 사단법인 사이좋게라고 미국에 등록된 그 법인으로 10년 동안 매년 1회에서 2회 정도 방북을 해서 사이좋게 농장이라는 농장에 나무를 심었고, 그리고 인도적 지원 사업을 하고 있죠.
네.
예.
남한과 북한이 같이 농사를 짓는다고 이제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남한에 있는 농기계를 북한으로 가져갈 수 있나요?
예.
지금 법에 의하면
네.
이제 인도적 지원 품목에 농기계도 품목에 들어가기 때문에 통일부의 허가라는 절차는 있지만 보내는데 문제는 없어요.
네, 그러면 통일부의 허가만 있다면 우리가 보내는 데는 문제없고 모든 게 이제 정부에 달려 있는 거네요.
예.
네, 최근에 기쁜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처음으로 남북 민간 교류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금강산 샘물이 한국에 처음으로 들어왔다고 들었는데 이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문재인 정부 들어서 뿐만 아니라 2010년 5월 24일 날 대북 제재안이 발표됐고 그 이후에 만 7년 만에 최초의 반입 허가라는 의미가 있어요.
네, 네, 네,
그 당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을 때 8.15 행사는 과 함께 할 거다라는 기대가 있었고 그 기대가 무너져 갈 때에 그러면 금강산 샘물이라도 광화문 행사장에 무상으로 나눠주면서 개천절 행사는 좀 같이 해보고 싶다.
예.
이런 취지로 준비를 했는데 법적인 절차 문제 때문에 10월 22일 날 비로소 서울에 도착을 했어요. 금강산 샘물이.
아, 조금 늦게 도착한 거였네요.
예, 예.
지금 그 금강산 샘물은 한국에 도착해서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이제 11월 1일 날 통일부의 허가가 나와서 검역과 수질검사가 다 끝나서 11월 18일 날부터 일반에게 무상으로 기증되고 11월 20일 날이 음력 개천절 행사 날이라 그날 그 개천절 행사에 제수로 쓰고 지금은 무상으로 일반 시민들에게 나눠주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 금강산 그 샘물 말고 다시 한번 샘물을 그 요청하실 계획이 있나요?
지금 금강산 샘물 공장이 서 있는데 여기 남쪽에서 금강산 샘물 자재를 육로로 싣고 가서 서 있는 샘물 공장을 가동시켜서 육로로 금강산 샘물을 가져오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준비도 해야 되지만 그 정부의 허가가 필요한 사항이죠, 이것도.
예, 예.
그러면 그 외에 지금 통일농사협동조합에서 하고 있는 활동은 어떤 것이 있나요?
통일농사협동조합은 5.24 대북제재 안에서 창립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남북관계를 파탄낸 5.24 조처 해제운동, 그것이 창립해서부터 지금까지 줄기차게 진행해온 사업이고요.
네, 네, 네,
지난해 10월 4일 날부터 올해 1월 11일까지 제가 100일간 종합청사 정문 앞에서 철야 농성을 했고요.
예,
두 번째는 통일농사단을 발족해서 남북이 함께하는 8.15 행사나 개천절 행사를 실제로 전개할 수 있는 조직을 꾸려냈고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화의 섬 강화교동에서 연백평야가 바라다 보이는 그곳에서 함께 농사를 짓고 싶다라는 취지로 조합원들과 함께 농사를 짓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는 내년에 이제 농사 짓기 위해서 북녘 땅에 보낼 트랙터, 경운기 모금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남과 북이 물물 현물 교환하면 어떠냐? 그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물 교환.
예, 저는 현물 교환에 적극 찬성을 하고요.
네,
다시 육로를 통해 물을 가져올 때도 물 생산에 필요한 모든 자재를 갖고 갔다가 물만 담아서 오는 거고, 그리고 기왕에 물담으로 자재 싣고 갈 때에 돈이 아닌 인도적 지원 품목을 가지고 가서 우리는 인도적 지원 품목을 선물하고 그쪽은 금강산 샘물, 물을 선물하는 형태, 이런 형태로 풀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같이 농사를 짓고 같이 수확을 하고 그다음에 거기서 생산된 것은 다시 한국으로 가져오나요?
예.
아니면 북한에서 파나요?
둘 다이고요.
네,
식량과 관련해서 남쪽에 많은 품목, 벼농사 할 때의 쌀은 가져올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그게 아닌 무슨 콩이나 이런 농산물들은 남쪽도 부족하니까 가져와서 팔아서 같이 그 이익금을 그쪽이 필요한 것들을 대신 구매해주는 형태로 할 예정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농사라는 것이 매일매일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데, 그러면 한 번 북한에 방북을 하면 한 얼마 정도 체류를 해야 되나요?
예. 예.
예전에 농사의 방식은 이렇게 모내기를 한다든가 곡식을 벤다든가 할 때에 방북하는 형태였다면 남북관계가 좋아져서 다시 농사 지을 때는 이게 농사라는 게 자식 키우는 거와 똑같이 애정을 갖고 매일매일 돌보아줘야 하는 거라 체류 기간을 조금 넉넉히 잡고 계속 순환으로 앞에 이제 농사를 지으러 간 분들이 일주일 만에 돌아오면 돌아오는 날 다시 100명이 들어가서 농사 짓는 사람은 끊임없이 농사가 끝날 때까지 체류할 수 있게끔 하고 싶어요.
네. 네.
아직은 바람이지만.
네, 정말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뭐, 몇 개월이라도 순환식으로 농사가 끝날 때까지는 계속 체류할 수 있게 하는 게. 그리고 이제 농사를 그쪽에서 만약에 짓는다면 북한 쪽에서 문제가 되는 것이 숙소인데요. 북한은 개성공단도 알겠지만 항상 그 남측 관계자들과 북측 관계자들을 분리시켜 놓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한국 측에서 농사를 지러 북한에 들어가도 막상 거주하고 있는 것은 북한 주민들과 이렇게 단절된 그런 지역에 그렇게 되지 않나요? 단절된 곳에 숙소를 세울 수밖에.
이제 조금 더 통일 농사라 했을 때에 농사가 갖고 있는 통일은 남북이 공동으로 바라는 거고 농사라는 것은 또 남북이 똑같이 정서를 갖고 있어서 이게 여행이나 무슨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방북을 했을 때 숙소를 지정해주고 그 숙소 근처에서만 활동할 수 있게 했던 그런 방식이 아닌 통일 농사, 농사 지으러 간 사람들은 협동농장에 있는 주민들과 어울릴 수 있는 곳에 숙소를 잡고 일상에 일주일 동안 체류 기간이면 그 기간 동안에 민가에서 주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생활까지를 포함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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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봐도 개성공단도 생겼듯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지역도 생겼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북한 지역에 마음에 두고 계신 지역이 있나요? 농사를 위해서?
이제 북이 아직까지 한 번도 남쪽에 열어주지 않은 데가 황해남도고요.
네.
황해남도는 북의 주 식량 생산지라 북도 이제 황해북도 이런데 평양 또는 그 이북을 이제 땅을 임대해 줬는데, 저희는 이제 황해남도에도 농사를 함께 짓고 싶다 해서 황해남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오이사 조처 밑에서 우리가 주로 오이사 해제 운동을 하고 그리고 남북관계 개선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남북경청 통일농사협동조합을 잘 모르거나 아직 취지가 많은 국민들에게 공감이 안 되고 있는데, 조건이 좋아지면 통일농사는 남북의 공동의 농협과 같은 통일 매장을 낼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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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생산한 농수산물이 남쪽에서 생산된 것이 평양 매장에서 팔리고, 또 북측의 농사지은 것들도 남측의 매장을 갖고 언제 어디서나 우리 남북의 농수산물을 공동으로 사용할 그런 매장 사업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 통일농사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고 응원을 해주시면 우리 취지운동이 조금 넓게 가는데 아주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남북관계가 많이 경색되어 있는데요. 문재인 정부에 요구하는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나요?
이 만남이 통일이기 때문에 지금 민간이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금강산 샘물을 중국을 경유해서 한번 왔고, 또 이제 육로를 통해서 금강산 샘물을 중단된 공장을 가동시키고 샘물을 가져와서 무상으로 나눠주려고 하는 이 민간 교류 협력 사업을 오이사 조처라는 잣대로 불허하기보다 좀 잘 안내하고 협조하고 도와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사장님이 이렇게 통일 관련 일도 많이 해오셨는데, 이사장님이 보시는 통일은 어떤 것인가요? 어떻게 하면 통일이 빨리 올 수 있을까요?
통일의 완성된 모습은 이 남북 동포들이 한반도 전역을 자유롭게 오가고 그러면서 사이좋게 사는 것이 통일의 완성된 모습이라고 바라보고요.
네. 네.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민간 차원의 교류, 협력, 그리고 정부 당국 간의 대화, 협력, 이런 것이 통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국내 및 해외 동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첫 번째로 주장하고 싶은 게 북녘 땅을 조건이 되는 대로 방북을 해주십사 하는 부탁이고요.
네.
열심히 북녘 땅을 관광이라도 좋고 인도적 지원이라도 좋고 많이 보고 많이 긍정적인 모습들을 좀 알려주었으면 하는 게 바람이고요.
네.
또 하나는 저희가 트랙터를 보내기 위해서 모금을 하고 있는데 금전적으로 후원해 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저도 그거 봤는데 이번 주에 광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이사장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